In a way, show me, follow me. 여러분, follow me 안녕하세요. Follow Me의 채정원입니다. 보는 스타크래프트2에서 직접 즐기는 스타크래프트2, 여러분들의 ladder 등급을 브론즈에서부터 그랜드마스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프로게이머까지 상승시킬 수 있는 Follow Me의 <laughs> 채정원입니다. 여러분, 팔로우미가 그슬과 함께 GSL과 함께 쭉 시작이 되다 보니까 매주 진행되면서 전략이 다 떨어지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조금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방송을 보면서 더 이상 소개할 전략이 없는데 어떡하지? Follow Me 그만하자 그럴까? 그냥 어떻게 대충 때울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어윤수 대 주성욱에서 대박 경기! 나오면서 어윤수 선수의 신출 귀몰한 전략으로 저의 팔로우미가 수명 연장에 성공했습니다. 어윤수 선수의 4연속 결승 진출 축하드립니다. 4연속 준우승은 알아서 하시고요. Follow Me 어윤수 선수의 전략으로 이번 주를 알아보겠는데요. 지난 GSL 4강입니다. 6세트에서 진행되었었던 저그가 프로토스에게 부화장 러쉬를 해서 그곳에서부터 발업 저글링으로 프로토스의 앞마당을 초토화시키는 이런 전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윤수 선수의 앞마당 부화장 Follow Me. 자, 그러면 여러분들 리플레이 화면과 함께 오늘은 리플레이 화면보다 생생한 생동감을 전달해드릴 수 있는 방송 화면으로 어윤수 선수의 표정과 함께 리플레이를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어윤수 선수의 얼굴입니다. 상당히 그날 게임에서 지고 있었기 때문에 각오를 다지는 모습인데요. 기본적으로는 프로토스의 앞마당 입구 쪽에 부화장을 건설하는 저그의 빌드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동시에 저그도 앞마당을 가져가는 빌드입니다. 따라서 14번째 일벌레로 정찰과 동시에 15번째 일벌레가 앞마당으로 부화장을 건설하러 갑니다. 3인용 맵이기 때문에 초반에 일벌레 하나로 상대방을 정찰하기도 하고 그 일벌레는 죽지 않고 잘 살아서 상대방 프로토스의 앞마당 입구 쪽에 부화장을 건설할 막중한 임무를 가지게 됩니다. 15에서 앞마당 부화장, 일반적인 빌드죠. 이후에 16까지 일벌레를 찍어줍니다. 16에서 광물을 200까지 모은 후 산란못을 건설합니다. 이어 바로 추출장을 건설하면서 발업을 할 수 있는 가스를 채취합니다. 프로토스가 선 재련소가 아닌 선 연결체를 가져갔다면 입구 쪽을 완벽하게 막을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정찰을 나갔던 일벌레로 상대방 입구 쪽에 심시티를 하지 못하도록 부화장을 건설합니다.
프로토스의 시야에 아슬아슬하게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초반에 탐사적이 나와서 부화장을 깨는 것을 막아줄 수 있고요. 이후에 대군주를 생산하지 않고 15인 상태로 6저글링을 찍습니다. 대군주는 최대한 늦게 찍으면서 두 번째 부화장이 완성돼서 일꾼 숫자가 늘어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쪽에서도 계속 저글링을 찍어줍니다. 이후에 광물이 100이 모이면 바로 대군주를 찍어주고요. 가스 100과 광물 100이 동시에 모이는 타이밍에 저글링의 발업을 눌러주는 아주 아름다운 빌드입니다. 이후에는 앞마당 부화장이 있기 때문에 프로토스가 입구를 막지 못하고 당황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저글링으로 함부로 난입하는 것보다는 상대방의 광전사를 싸먹을 수 있으면 싸먹고 상대방의 대처가 좋다면은 발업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프로토스의 앞마당 부화장에서 여왕을 뽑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어윤수 선수도 무리해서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고 최대한 발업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죠. 이러면서 본진에선 지속적으로 저글링을 뽑아주고요. 완성된 프로토스 진영 쪽 부화장에서 여왕과 함께 저글링을 동시에 생산합니다. 앞마당 쪽의 부화장에서 나온 저글링들은 프로토스의 본진 쪽으로 올라갑니다. 수정탑을 하나 깨자마자 바로 저글링이 난입하고 발업이 됨과 동시에 여왕이 생산! 여왕은 점막이나 애벌레 생성을 통해서 상대방 진영 쪽에서 최대한 빠르게 저글링을 생산합니다. 이렇게 프로토스의 앞마당과 본진 양쪽 다 말 그대로 개판으로 만들면서 프로토스가 정신을 못 차리게 만들고, 이때 멀티태스킹은 필수겠죠? 주성욱 선수의 대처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게임이 장기전으로 가고 있는데요. 실제로 대다수의 프로토스 유저들은 이곳에서 대처를 하기 힘들 거라고 예상합니다. 부화장이 깨지면 공생충과 함께 저글링으로 난입해서 상대방의 앞마당 그리고 본진 좌우 그냥 사정없이 흔들어주면서 일벌레를 찍고 운영을 가는 빌드입니다. 이렇게 어윤수 선수와 주성욱 선수의 저그가 상대방 프로토스의 앞마당의 부화장 러쉬 잘 봤습니다. 이제는 직접 제가 배틀넷으로 가서 이 빌드로 상대방 프로토스를 완전히 폭파시키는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미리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 일요일에 우산의 손가락을 여길 베이면서 가장 중요한, 프로게이머로서는 가장 중요한 오른손 두 번째 손가락이 지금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플레이를 할 때 약간의 지장이 있을 거라는 점 여러분들께서는 양해의 말씀을 제가 오늘 드리고 싶네요. 정말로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기에 밴드까지 붙이고 나왔거든요. 저의 부상 투혼에도 그래도 여러분들께 전략을 전파하겠다는 이 의지로 이 부상 투혼을 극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작위? 프로토스라고 가정하고 한번 할까요? 물어봐야겠다. 혹시나 대만 분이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영어로 물어봐. 친절하게. 과묵한 분이네요. 과묵합니다. 프로토스라고 가정하고 일단 한번 해보죠.
더 생성하십시오.
프로토스, 오케이. 프로토스. 걸렸어. 걸렸어. 근데 상대방이 광자포 러쉬를 하면 어떡하지, 먼저? 자, 상대방 입구 쪽에 부화장을 건설했는데 왠지 느낌이 여기는 보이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일단 보인다 할지라도 상대방의 입구 쪽에 부화장을 건설하면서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걸렸다! 걸렸다! 아, 여기 내 입구구나. <laughs> 내 입구구나, 거기는. 안 걸렸습니다, 여러분. <laughs> 안 걸렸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안 걸렸습니다. 저글링을 지속적으로 뽑아줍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걸렸다! 오, 광전사가 있어! 광전사가 있지만 굴하지 않겠습니다. 저의 전략은 상대방에게 이런 굴하지 않고, 이게 앞마당부터 먹어야지, 이게 개념이 없으시네, 이게 상대방분이. 자, 발업을 눌렀고요. 흥미진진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저글링은 계속 생산 중. 상대방이 당황했어요, 지금. 당황해서 느껴져, 느껴져, 느껴져. 여기서 여왕 생산. 느껴져, 느껴져, 느껴져! 당황했어! 광전사 칼이 잘못 하고 있네. 느껴져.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질 수가 없네! 저글링 계속 생산. 모선핵. 모선핵은 안 되는데. 아하! 아, 욕장 개. 아, 오케이, 뚫렸고요, 뚫렸고요. 야, 이 가축수 여기 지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됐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이거 질 수가 없음. 질 수가 없음. 여기 이거. 이제 심시티 안 되죠? 제재! 어윤수! 역시 어윤수 선수 이 빌드는 무적이네요. 상대방이 앞마당을 가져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저글링으로 뚫어버리는 이 무적의 빌드. 제가 처음에 상대방 앞마당과 저의 앞마당을 약간 착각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그것은 저가 이 대일밴드를 붙였기 때문에 약간 이 부상이 있었기 때문에 정신이 오락가락했던 것 뿐이고요. 여러분들 이 빌드로 프로토스 배틀에서 씨를 말려버리기 바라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전략 말끔히 성공했는데요. 역시나 전진부화장 러쉬, 제가 직접 당해서도 패배한 적도 있고 직접 성공한 오늘 전략을 봐서라도 여러분들께서도 프로토스 만나면 프로토스가 자꾸 광자포 러쉬 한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전진부화장 러쉬로 그에 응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Follow, follow me! 오늘도 여러분들의 등급을 한 단계 올려드렸다는 생각을 하니까 역시나 뿌듯하게 두 다리 쭉 뻗고 잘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주에 Follow Me 마지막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Follow me, follow me, follow, follow me!